그러니까 그거 완전 웃기더라니까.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까?
그래, 그러자.
자두야, 민지야!
어?
너희들 어디 가는 길이야?
학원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떡볶이 먹으려고.
나랑 같이 오락 안 할래? 요한 문방구에 새로 나온 게임 있는데 진짜 재밌대.
너 나가. 돈도 없는데 무슨.
아, 혹시 부글부글?
응.
그거 진짜 재밌다던데.
민지 너도 해봤어?
아, 그냥 지나가다가 한번. 자두 너도 좋아할 것 같은데 같이 가볼래? 한두 판만 하고 가자.
에휴, 그래 뭐. 민지 네가 정 그렇다면.
아, 부글부글이다!
어?
민지야, 나랑 편 먹고 한 판 같이 할까?
난 자두랑 하고 싶은데.
에이, 됐어. 난 이런 건 별로라. 어? 어?
재미도 없고 팔만 아프네. 에이.
음. 어? 어, <laughs> 난 이거나 한 판 해야겠다. 어?
아, 저, 졌다.
아, 저, 졌다. 난 이제 학원 갈 시간인데.
나도 가야 돼. 근데 자두는 아직 안 끝났나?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달려, 달려, 달려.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두야, 아직 안 끝났어? 우리 이제 학원 가야 되는데.
좀만 더 하면 깰 수 있었는데.
하여튼 최자두 오버는 빨랑 가자. 우리 학원 늦겠어.
어, 맞다. 너희들은 학원 가야 되지. 저기 민지야, 너 먼저 갈래? 난 한 판만 더 하고 갈게.
뭐? 혼자서?
아, 이게 하다 보니까 재밌네. 한 판만 더 하고 싶어서. 아, <laughs> 미안, 미안.
알았어. 이따 집으로 전화할게.
그래, 이따 전화해. 딱 한 판만. 달려, 달려. 그렇지, 좋아, 좋아.
에이, 보충 수업까지 몇 시간을 한 거야, 진짜.
아, 배고프다.
아,
어?
아, 아,
최자두! 내가 못 살아!
음, 몇 판만 더 하면 금메달 딸 수 있었는데. 아휴, 용돈도 다 쓰고 이거 갖곤.
그게 왜 네 거야? 시끄러! 나가서 놀아! 누나야, 내 손인데 매미 누나가 자꾸만 뺏어가려고 해. 땅바닥에 떨어져 있었는데 그게 왜 네 거야? 내가 저금통에 넣으려다가 흘린 거라고! 저금통? <laughs> 애기야, 딱 오백 원만 꺼냈을게. 미안하다.
아니, 니네 집에도 안 갔으면 얘가 대체 어딜 갔대니? 동네방네 다 찾아봐도 없지 뭐냐.
저기 아줌마, 혹시 거긴 가보셨어요?
어디 말이야?
더 빨리, 더 빨리. 아, 그렇지. 아, 좋았어. 아, 좀 더 빨리. 여기, 여기, 아, 저기, 아, 그렇지.
네가 지금 제정신이야? 한 번만 더 오락실 갔다가는 그 손모가지 다 부사질 줄 알아!
자두야, 많이 혼났어? 어젠 너희 엄마가 하도 걱정을 하시길래 할 수 없이. 저, 저기 자두야, 우리 숙제 다 하고 떡볶이랑 튀김 먹으러 가자. 내가 살게.
어, 뭐, 정말? 어, 민지야, 그럼 떡볶이랑 튀김 사줬다고 치고 그 돈 그냥 다 빌려줘.
뭐?
이거 정말 너니까 말하는 건데 어제 진짜 금메달 딸 뻔했었거든. 좀만 더 하면 금메달 딸 수 있어.
자두야, 너 진짜 왜 이래? 엄마한테 그렇게 혼나놓고 이러고 싶어?
지, 지, 진짜 딱 세 판, 아니 두 판만 하면.
다 내 잘못이야. 그날 오락하자고 하는 게 아니었는데 그냥 떡볶이나 먹고 갈까 그랬어.
민지야, 미안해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돈이나 꿔줘.
뭐라고? 너 진짜 이럴 거야? 나 절대로 빌려주지 않아!
응? 에이, 짜증나게 진짜. 두세 판이면 된다는데 도와줄 생각도 안 하고. 헤, 우리 우정이 이 정도였어? 나도 치사해서 안 꾼다. 어? 아니, 줘도 안 받는다 이제.
자, 자두야, 어디가?
남이사.
자두야.
어, 공병이 하나에 십 원이니까 열 개만 주우면 한 판 할 수 있고, 스무 개면 두 판, 서른 개면 세 판.
자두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어, 성훈아,
자두야, 너 얼굴이 왜 그래? 우리 집 쓰레기통은 왜 뒤지고?
우리 집? 이럴 수가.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최자두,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러면 안 된다고!
한 판만? 내가 왜 이러지? 안 돼!
계십니까?
누구세요?
에?
아,
아, 이 녀석이 글쎄 경찰서에 와서는요 자기 좀 가둬달라고 난리를 쳐대는 통이에요.
뭐라고요?
너 또 무슨 사고를 쳤길래?
아, 사고 친 건 아니고요. 그냥 오락을 끊을 수가 없다면서 자기를 좀 감옥에 넣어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뭐, 뭐라고요? 최자두 너 엄마가 그렇게 알아듣게 말했는데. 너 일로 와라! 내 이 녀석을 그냥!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아, 아니, 아니, 잠깐 진정하시고요.
<laughs>
이런 중독 증세는 본인도 자제하기가 힘든 일입니다. 제가 치료해줄 곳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리로 한번 보내보시죠.
엄마 아빠, 나 보내줘. 부탁이야. 나 정말로 고치고 싶어. 내 인생을 이대로 망칠 순 없다고.
아휴, 정말 꿈이었으면 좋겠다.
그, 글쎄다. 네가 가도 괜찮은 곳인지.
보내줘, 보내줘. 나 꼭 완치해서 돌아올 거야.
거기가 어딘 줄 알고 간다는 거야?
음, 극기 훈련에 온 걸 환영한다. 약한 육체와 정신을 여기서 모두 바로잡고 강한 사나이로 다시 태어난다. 모두 알겠나?
네!
좋다. 지금부터 극기 훈련을 시작한다. 모두들 준비됐나?
네! 준비됐습니다! 이상하네. 방금 뭔가 지나갔는데.
자, 다음은 우리 극기 훈련 코스의 꽃! 장애물 넘어 달리기를 시작하겠다. 자, 일 조부터 준비한다. 각자 자리로! 모두 제자리에 출발!
뭐야? 저게 왜 여기 있어? 한번 해보자는 거냐? 좋아, 받아주겠어!
Oh my God!
좀만 더, 좀만 더 빨리!
에, 자두군 괜찮은가?
분명 같이 뛰고 있었는데.
자두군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없다 없어. 뭐야, 그럼 내가 이긴 거야? <laughs>
아,
아, 아유, 자, 자두야.
아, 자두야.
자두 너 얼굴 진짜 많이 좋아졌다.
이제 게임 따위는 생각도 안 나지?
<laughs> 자두군은 훌륭히 모든 코스를 통과했습니다.
정말 재밌었어. 이제 게임 따윈 생각도.
우리 딸 왜 그러니?
얘가 갑자기 왜 말이 없어?
뒤, 뒤, 뒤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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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녀석이.
어?
에?
아유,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어?
에?
얘도 또 나타났어. 내가 분명히 이겼는데 뭐 말도 안 돼.
자두군 진정하게.
어쩔 수 없군. 그 방법을 쓰는 수밖에.
너 요새 자두 본 적 있냐?
아니, 듣자 하니 어디 산속 캠프로 끌려갔다고 하던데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른대.
비켜.
어, 어.
비키라고. 이번이 정말로 마지막이야. 멈췄다.
이제 그만 가자, 자두야. 다 된 거지?
엄마. 어?
따봉.
그 뒤로 오락 따위? 헤, 됐다 그래.